혹시 오일팔 알아요?
아, 네.
광주 오일팔 알죠?
네.
오일팔 내가 알지. 그도
네. 이제 저희가 이번에 광주은행에서 오일팔 사십 주년 해가지고 광주은행 넋이라는 통장이 나왔습니다. 오일팔 지금 천구백팔십 년도니까 사십 주년, 그리고 광주은행 오십이 주년 해가지고 그냥 이거 알리기 위해서 저희 저기 보면은 통장 있는데 이제 어머니가 이제 해줄 거야. 너희들은. <laughs> 네, 그런 통장을 만들었다는 걸 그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는 오일팔 팔십 년 오월 달력이고요. 이제 오일팔 관련 사진들이 이렇게 통장에 들어가 있고 수익금의 일부는 오일팔 기념재단에 기부하여서 좋은 곳에 쓰고 있습니다. 이게 또 오일팔 관련 꽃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팝나무라고. 네. 보면서 오일팔 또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좋을 것 같아요.
천구백팔십 년 오월 달력하고
이게 오일팔 상징하는 나무거든요.
어, 네, 감사합니다.
잊으면 안 돼요. 광주 사람들은 오일팔 잊으면 안 돼요. 혹시 어르신은 오일팔을 기억하십니까?
아, 그거 기억하죠.
네, 저희가 이번에 광주은행에서 오일팔 기념 사십 주년 기념, 그리고 광주은행 오십이 주년 기념하여서 이번에 넋이라는 이런 통장이 나왔습니다. 뜻깊은 날이어서 제가 이걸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일팔 달력도 그 당시 진짜 팔십 년 오월 이 달력하고 이거는 키링인데 혹시 필요하십니까?
가방 같은 데 달아서.
아, 음, 아이고, 고맙습니다.
제가 하나 달아드리겠습니다. 이따가. 오일팔 잊지 말자요. 저희도 그 세대는 아니지만.
아이고, 그러지.
네.
여기 그림에 이팝나무가 오일팔 상징하는 꽃이라고
네.
아, 그래요. 이 꽃이?
네.
아, 의미가 있구나.
네.
음, 우리도 진짜 오일팔 우리 집 앞에 상가였어.
아이고.
아시아극장 있는데 하여튼 나에게 우리, 우리도 상가 피해도 많이 보고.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근데 우리 학생들이 진짜 앞장서서 얻어준 게 고맙기는 하지.
광, 광주에 어르신들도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편하게 학교 다니는 거니까.
우리도 막 직접 막 그 싸워가지고 그 묻어가지고 다쳐가지고 피땀 흘리고 피 흘리고 막 그런 것도 막 목격하고 그래놔서. 어, 아이고, 수고가 많네요.
네, 어르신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같이 협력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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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억하라.
오월정신.
꽃 피워라.
대동세상.
기억하라. 오월정신. 꽃 피워라. 대동세상.
기억하라.
오월정신.
꽃 피워라.
대동세상. 기억하라.
오월정신.
꽃 피워라. 대동세상.